우리 기분이 어떠세요? 16집. 아, 대단합니다, 진짜. 아, 일단 약간 좀 믿겨지지 않고. 네. 내년에 또할 거라, 내년에 또 17집이긴 하지만, 그건 아직 일어난 일이 아니라, 현재 네. 일어난 일로는 어, 16집이라는 앨범을 만들었고, 네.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고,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믿어주지가 않아요 일단. 네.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이게 아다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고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성원해 주셔서 어 제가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16집 앨범으로 올 가을 접사로 온 임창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올 가을 접사 왔다. 아 감성 발라드가 뭔지 보여주겠다. 낭만 발라드가 뭔지 보여주겠다. 아 그런 데 말이죠. 지금 임창정 씨가. 어, 이번 노래에 정말 제가 알고, 알고 있기로는 우리 팬들도 알고 있을 거예요 대대적인 홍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우리 매니저가 그러는데 가장 아이돌 다운 스케줄을 소화를 하고 있다 오늘 이 쇼케이스 끝나고 또 스케줄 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뭐 나갈 때안 나갈 때다 나가고 네. 이제 뭐 찾다가 찾다가 이제 저녁에 뉴스까지 나가니까 하... 네뭐 그냥 역대급으로 여기저기 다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야 대박입니다 그것도 다행인 게 뭐냐면 네. 그렇게 하고 싶어도 그 프로그램에 못, 나갈 수, 못 나가 못나 나가기 쉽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어쨌든 나간다고 하니까 그 프로그램에서 저를 섭외를 하, 하셔서 이렇게 어 방송을 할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저를 초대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아직 어 아직까지 이렇게 나이가 이제 좀 쓰면 반백년인데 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 부분도. 네, 네. 할수 아. 하고 싶어서 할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네. 네. 정빈입니다. 네, 하나, 둘. 세가 한번 하주시고요. 네, 오른쪽 네. 네. 자 왼쪽도 한번하시니다 왼쪽. 네, 자 조명에서 네. 힘든 건 사랑해야 된다 포즈 한 번. 네, 포즈 한 번. 네, 종합 예술이 있으니까 네. 네 힘든 건아 이겁니다. 네네자네 네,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자 화이팅 한번 같이 하이팅자 하나 둘셋 접사 나왔다. 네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마이크를 네 건내주시고.